그 세 분이 이게 같이 하시면 롤이 좀 나뉘죠? 아닌가?
기타 and 보컬.
어, 기타 보컬.
어.
형도 기타.
저는 이제 lap steel and 코러스.
코러스.
어, 어, 기타 보컬이네.
보컬 활동도 하고 따로.
어, 형도 보컬 하신다고 아까.
여기가 아 여기는 코러스.
아,
저는 정말 코러스.
아 그래요? 서로.
저는 정말 코러스.
난 재현이가 정말 기분 나빠. 뭐냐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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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 지금 이거 다 떠준 거 봤지? 이거 된장찌개. 난 국물만 줬어. 보여, 이거? 그냥.
요거 통으로 다 드리려 했죠.
아, 그랬어?
저희들이 먹고.
어. 그래, 가끔 나 좀 건더기 좀 줘라, 야. 된장찌개도 아주 그냥 뭐, 예, 너무 맛있지?
너무 맛있어.
음.
어떻게 이런 데를 또 산 갔다 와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산 밑에서 장사가 잘 되는구나.
너, 너 한 번 더 갔다 올래? 어?
어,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.